전국 자영업자 열 명 중 여섯 명, 육십 퍼센트 내년 최저임금을 동결 또는 인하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으로 조사되었다고 합니다. 아울러 최저임금이 인상될 경우 폐업을 고려하겠다는 응답도 절반가량 차지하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자, 누가 조사를 했느냐? 전국 경제인연합회. 여기서요, 여론조사기관 모노리서치에 의뢰를 해서 조사를 했다고 합니다. 누구를 대상으로? 전국 자영업자를 대상으로. 그리고 덧붙이기를 자영업자 열 명 중 네 명, 사십 퍼센트죠. 이미 현재 최저임금도 경영에 부담이 되는 수준이라고 응답했다고 합니다. 자, 자영업자가 뭐 힘들다는 거 하루 이틀 얘기가 아니죠. 자, 그에 따른 댓글입니다. 댓글은 딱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최저임금 올려달라는 애들은 평생 최저임금만 받고 사는 사람일 거다. 그쵸? 최저임금 올리면 물가는 몇 배 더 오른다. 이렇게 최저임금 올리면 안 된다 라는 의견이고요. 이거보다 훨씬 훨씬 많은 사람은요, 그래, 폐업해라. 최저임금 그것도 못 낼 자영업자는 어차피 폐업하는 게 순서다. 폐업하라는 얘기죠. 그리고 또 뭐 폐업하세요. 최저임금 때문에 장사 안 되고 적자나냐? 그럼 폐업해! 뭐 이런 식 댓글이 많습니다. 꼭 저런 사람들이 자기 자식 월급 언제 오르냐고 물어본다. 자영업자가 줄긴 줄어야 한다. 음식이든 배달비든 뭐든 올려받는 시대인데 일하는 사람들 임금을 인하하자는 건 너무 비논리적이다. 이런 반대편 의견이 훨씬 더 많습니다. 자, 최저임금 항상 이슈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오늘의 베스트 댓글입니다.
저런 거 반대한다고 안 올릴 거 아니면서 왜 하는 거임? 구십구 퍼센트가 반대해도 올릴 거잖아.